가 버리고 역사가 일어어게돼 있어요. bodies. And you're going t 일 s e 이 better. 들이싹꽂혀져 n I hear the m 지 s t I'm going to hear the most. And I hear the most. And I h e 성령 e 나타 n i f e t 2,000,000에의 a r the s there was a man who 그 바울, was 하 n 냐바울이라 t a 바울 e And we c 바울. 바울울 m Powell. Powell. p o 기억이 나시면 아멘요. <목소리> 누가 선안들었어 누가 선한들었어? 이 사도 바울은요, 2000년 기독교 역사에 불멸의 존재였고, 기독교 역사가 지금 2000년 됐거든, 2000년 역사에 왜 불멸의 존재냐? 일단은 신망성경을 열세 권을 기록했습니다. 누가, 누가, 누가 바울이, 바울이 신약 성경, 여러분이 읽는 신약 성경 있잖아. 로마서부터 그 다음에 히브리까지 합치면 열네 권이야. 1 4권을 기록했다. 아멘, ah, 여러분은 성경 몇번 기록했어? 바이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바울이 기록한 성경을 읽기만 하잖아. 바울이 기록한 Paul 성경, 로마. 로마서부터 히브리까지, 여러분 이럴 때 은혜가 대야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기독교 2000년 역사에 불멸의 존재라는 것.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그것도 사도 바울이 기록한 로마서 있죠 로마서 이 로마서는요 공산주의자들이 와서 야 성경 다 불태워 그리고 한 권만 가져 한권딱 성경에 하나만 가져 그러면 only... 로마서만 있어도 된다는 거 창세기 process, 괜찮다는데. So, 없어도 괜찮다는 거. 또 요한계시록 없어도 괜찮다. 로마서 하나만 있어도 그기는 보면 모든 것이 다 기록돼 있다 what, chapter, 구원의 원리 Romans, 하나님의 주권 전체가 로마서 안에 A 다 담겨 있구요. 로마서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여러분 성경이 나쁜 뚫린다 이 말이여. 다음에 내가 이제 다음에 로마서 이거 끝나면 1 2강 끝나면 로마서에 대해서는 영적 세계 사대 법칙을 다시 설교할 테니 sermon, 여러분이 다 보증을 다 쌓게 될 것입니다. 하고 좀있 so 그러니까 내 설교를 듣고 은혜 못 받는 사람은요 so 그 사람은 부못 받는 사람 if 그 사람은 죽으면 an awesome 지옥, 지옥 그래서 이게 사도마을은 2000년 기독교 역사의 불멸의 존재란 말이에요 아멘 so 왜 이게 불멸의 존재인가 사도바울이 이 사도바울 때문에 오늘까지 기독교가 존재하는 거야 여러분이 지금 예수를 믿는 this. 거 이것이 that 누구 that 때문에 믿느냐 right now, 바울이야 바울 바울 바울이 쓴 로마서부터 히브리까지 그영향으로 여러분들이 that due to 지금 the 예수 믿고 특별히 가문 추일 예배에 나왔다 이 말이야. 아멘. 청소들들 아멘. 감사히 그네 설교 마음이 한번 잠깐 졸음이 올라가. 네 하도 많이 보여가지고 기분이 좋아서 말이야. 내가 한 5분 동안 졸다가 나올 테니까 기다려. 너무 기분이 좋아. 자, yeah, 참 좋다, 좋아, 좋아. So 우리 가문 주 예배만 해도 예수 한국 그다 모여 보금통일 해낼 수 있겠어. 아멘. 네. I mean. 윤석열 대통령님 혹시나 이 예배 보십니까? 반드시 대통령님을 통일 대통령으로 우리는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북한은 이미 무너졌어요. 장마당 때문에 이미 무너졌대니까. 우리가 전쟁 안 해도 북한은 스스로 무너지기도 있어요. 장마당 세대들은요, 김정은이 말안 들어버려. 그래 지금 우리 나라에 탈북한 사람이 3만 4천 명이요. 3만 4천. 명. 내가 그랬어. 우리가 지금 아, 선거 공약을 하기를 뭐냐? 북한에. 백만 명만 다시 한번 데리고 내려오자. 백만명 데리고 내려와버리면, 이거는요, 세상에 북한에서요, 탈북자들이 여기 내려와서 월급을 파가지고 돈번것 중에 절반을 자기 부모님한테, 북한에 있는 부모님 형제들한테 붙이는 거예요. 붙이는데 그 중간에 중국에 있는 브로커가 또 절반을 띄어먹어 그가니 그러니까 사실은 도착는 것은 3분의 1만 도착하는 거야 brokers, 지금 그럼에도 탈북자 3만 4천명이 자기 부모 형제 eh? 너무 불쌍하니까 거기다 돈을 붙이니까 세상에 탈북자로 안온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딸도 남조선으로 좀 보내달라고 왜냐하면 돈이 들어가니까 그니까 북한은 무너지게 돼 있다니까요. 지금요, 제일 북한에서 부러워하는 것이 뭐냐. 3만 4천 명항구로 오신 이, 아, 그 중에 80%는 여자들이에요, 여자들. 이 사람들이 돈을 부치니까 가장 부러워한대요. 세상에 평양에 있는 간부들도요, 자기 딸도 남도서도 좀 데려가 달라고 그러는데, so 남도들은. 그러니까 북한은 무너지게 돼 있다, 이 말이야. 아멘. 네. Yeah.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금식 성의를 선포해서, 나는 오늘 여기에 절반도 안올줄알았 절반. 도 왜? 금식 한다그러니까 세상에 coming. 남대문까지 뻗었네, 지금 남대문까지. 이야! 주님 이 모습을 보시옵소서. Lord, 그래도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지 않겠습니까? Still not going 우리의 소원 노 s 한 i a l a o t a o i a s o Uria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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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도 탄핵됐지요 이런 일이 북한이 자유통일이 되든지 아니하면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되니까 우리의 해답은 자유통일이야. So, 자, 노래 앞으로 그해 이정성 다해서 통, 통계를 이루자 이 년에 살리는 통, 이 나라 살리는 통에, 통일 자유 통일만이 이 한반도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있어 해볼래요? 진짜요? Sure? 지금 여러분이 다 금식하고 있는데, 근데 꼭 율법적으로 금식할 필요는 없어. 그냥 <목소리> 오늘 아침 한끼 금식하고 점심부터 참아봐도 돼. <목소리> 내가 자유함을 줬어. I allow you to be free. 그다음에 이게 3일 금식은 제일 어려울 때가 언제냐면 이틀째, period. 이틀째, 내일이야 내일. 내가 금식의 전문가란 말이야. 난 사실 like 금식을 세번 했어. 33일 금식 도한번했고 내가 대한수도원에서 33일 금식하고 축도 안 먹고 세상에 서울까지 내가 걸어서 왔어. 걸어서 왔어. 금식에 대해서는 안돼. 눈독발 똑 때만 해주니까 나는요 중고등학교 다닐 때도요 밥 먹는 날보다 금식하는 게더 많아 서남대 그래야 그래 서남대가 그러지 않으면 서남대가 중고등 중학교 때부터 God 나하고 친구야 서남대가 어? 증명하잖아 지금 서남대가 어디서 생날을 해서 내가 뻥친 줄 알아요 뻥친 줄 알아요 <laughs> 정말 말이야. 응. 그런데 내가 금식을 3일도 해보고 뭐 고난 중간에는 무조건 3일 금식했어요. 사실은. 응. 에, 지금 나이가 내가 99살이 돼서 요즘 안 하지 말아.